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적 생애를 시작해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 요단강변에서 이제 세례를 베풀 때였습니다. 세례 요한 역시 그 당시에 요단 강변 에논이라는 곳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가르침을 베풀 때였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예수님께 몰려와서 말씀을 듣고 병고침도 받고 또 세례를 받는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구름대같이 몰려드는 사람들이 이제 썰물처럼 밀려나와서 예수님께 나아가게 됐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사람들의 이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점이 이제 좀 마음에 걸리고 시샘이 생겨서 스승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이 선생님이 증언하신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제 자기들이 볼 때에 예전에 스승이 사람들에게 받던 그 존경과 사랑이 식어지고 예수님께 이것이 다 옮겨져 가는 걸 보면서 뭔가 불평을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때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그 입을 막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에게 온 것도 자기가 뭐 설교가 탁월하거나 영성이 깊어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사람들을 몰아주셨기 때문이다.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몰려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께 몰려가는 게 당연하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 앞에 보냄받은 자라는 것을 너희들은 증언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고 그에게 몰려들고 세례를 받는 건 이거야말로 나의 기쁨이다. 나는 이제 역사의 뒷전으로 사라져가야 한다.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고백은 참 성경에 나오는 여러 고백 중에 위대한 여러 신앙 고백 중에 참 탁월한 영성의 사람이었던 세례 요한의 내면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오늘 첫 번째 언급했던 그 말은 참 인상적인 말이죠. 만일 사람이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라고 했어요. 곱씹어 보고 늘 생각해 볼 귀한 묵상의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씀에서 몇 가지를 한번 연유해서 거기서 끌어내어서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니까 그냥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건강이나 재물이나 재능이나 지식이나 신앙이나 직분이나 혹은 우리의 가정이나 부모 형제나 교회나 믿음의 교우들이나 세상 내 어떤 지위나 직장 모든 게 다 하늘에서 주신 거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 안 주셨다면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점에서 우리가 내가 지금 당연한 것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탐내지 말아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하늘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지 않는다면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용을 써도 우리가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다투고 다른 사람들과 열성으로 경쟁을 한다 해도 하나도 얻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해야 받는 거죠. 하나님 주셔야 받는 거예요. 시편 127편 말씀에서 이걸 말씀한 바가 있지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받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 지나친 욕심을 우리가 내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허락 안 하면 아무리 용을 쓰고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해도 하나님 주권적으로 허락을 안 하면 우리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울 수는 있어도 계획을 세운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으니 있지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이지.
그래서 사람의 어떤 보이지 않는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애정이나 혹은 어떤 다른 사람의 존경이나 사랑이나 재물이나 지위나 성령의 은사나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이렇게 돌아오는 영혼 구원도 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허락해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셔야 맞는 것이니까 억지로 얻으려고 해도 안 돼요. 여러 가지 이런저런 수단을 다 동원해서 목적만 이루려고 해서 안 돼요. 얻지 못한다고 해서 또 전전긍긍하거나 섭섭해할 일도 아니에요. 자기 분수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우리는 억지로 얻으려 하지 말아야 돼요. 만약 그렇게 되면 그건 탐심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분수 이상의 생각을 품지도 말고 욕심도 내지 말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자기 분수를 지키고 감사하며 자족하고 탐심을 품지 않는 또 그와 같은 생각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이미 받은 것들을 헤아려서 감사하면서 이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만족하면서 기뻐하며 살아야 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은 충분히 하늘에서 주시었어요. 우리의 건강이나 재물이나 지식이나 돕는 자들 곁에서 함께 지내는 모든 사람, 마음을 나눌 친구, 가족, 교우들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필요한 만큼의 행복을 넉넉히 넘치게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받은 것을 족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늘로부터 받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 자신을 우리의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조건 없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셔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하나님의 아들, 딸의 권세와 또 천국과 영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자기 자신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다윗이 시편 16편 5절 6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실로 나의 기업이 아름답도다 라고 다윗이 고백해요. 그 원문의 말씀에도 살펴보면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예, 다윗은 이제 왕인데 제사장들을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기업으로 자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육신의 기업이 세상에 없지요. 근데 그것이 부러웠던가 봐요. 그래서 그는 왕인데도 불구하고 왕복을 입기보다는 폐에봇을 입는 것을 즐거워했어요. 에봇은 제사장만이 입는 거죠. 하나님 한 분만을 자기의 기업으로 삼는다는 고백과 일치하지. 그는 하나님의 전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이것이 자기의 가장 유일한 소원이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걸 다 잃어버려도 빈털터리가 되어도 우리는 이미 세상보다 더 크고 존귀한 부유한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전히 가장 큰 부자요, 가장 성공한 자요, 가장 존귀한 자인 줄 믿습니다. 가장 행복한 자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세상에도 좀 이뤄지기도 하고 또 실패하기도 하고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어떤 면에서 섭섭한 일이 있거나 실패한 일이 있거나 혹은 속상한 일이 있거나 혹은 어떤 우리가 어떤 받아야 할 어떤 사랑이나 존경이나 어떤 꿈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못한다 해도 이미 우리는 너무 많이 받은 자예요. 이미 성공자예요. 그 점에서 참 우리는 감사하고 매일매일을 기뻐하면서 만족하면서 그렇게 모든 사람을 돕고 행복해하고 축복해주는 그런 사람을 살아야 마땅한 줄 믿습니다. 만일 하나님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이 참 27절 말씀, 이 말씀이 참 귀한 말씀 같습니다. 이 말씀을 자주 묵상하면서 우리가 지내갈 때에 우리에게 분수 이상의 탄심도 막아주고 가진 것들에 족하게 여기고 우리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만들고 세상 누구보다 부럽지 않은 가장 영광스러운 기업을 우리가 받은 자다. 이걸 일깨워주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자주 묵상하여서 감사와 자족함과 허영과 욕심과 탄심, 섭섭함 다 떨쳐내고 평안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